이천십이 년 와이에프 소나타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십이만 삼천 타셨고요. 하체에서 소음이 난다고 오셨는데요. 시운전하고 좀 세워놓은 다음에 기본 점검 하려고 엔진오일을 찍어봤는데 엔진오일이 안 찍히더라고요. 이거 한번 엔진오일부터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차가 입고가 돼, 처음 오신 분인데 입고가 돼가지고 제가 게이지를 뽑아봤는데요. 게이지에 지금 하나도 안 찍혀요. 게이지에 하나도 안 찍히면 엔진오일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봐, 보겠습니다. 차주분께서는 이월 말쯤에 교환하셨다고 하거든요. 실제 정비하시는 분들이 뭐 오일 찍어봐서 손으로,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에어클리너 갖고 확인을 하거든요. 에어클리너 오염도 가지고 아, 교체 시기가 됐네 안 됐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뭐 경험일 거고요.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 중에서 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은 이 엔진오일 게이지 있지 않습니까? 찍어봐서 뭐 확인하는 거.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넣었다 빼가지고 깨끗 넣었다가 빼신 상태에서 깨끗이 닦고 다시 넣었다가 빼신 상태에서 여기 상태를 어디만큼 찍히는지 보시는 겁니다. 여기가 로우고요, 여기가 풀이거든요. 요 사이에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닦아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고요. 한번 에이, 엔진오일 게이지 넣었다가 빼고 오일이 지금 아, 안 찍힙니다. 보시면은 겉에 묻은 거고요. 지금 하나도 안 찍힌 상태입니다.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 거고요. 제일 기본적인 거, 엔진오일 양 체크하는 거, 그리고 부동액인데요. 여기는 열면 위험하니까 안 되고, 요거는 아침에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 대부분 보조 탱크 있지 않습니까? 이게 로우 풀이 있으니까 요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뭐 아실 필요는 없어요. 아, 요거 와시액, 와시액은 뽑았습니다. 와시액은 보셔가지고 뭐 육안으로 확인하시면 되고요. 요즘 뭐 고급차 같은 경우에는 와시액 경고등이 뜨니까는요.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 브레이크 오일은 이겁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브레이크 패드가 줄면 줄었다가 교환하시면 다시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없으면은 사이드 불이 들어와요. 사이드 내려도 사이드 불이 들어오는, 들어오거든요. 자동차에서 사실은 사이드 불이 제일 중요한 불입니다. 그리고 이거 보충, 웬만하면 보충하지 마세요. 그리고요, 차는 리프트에 올렸고요. 지금 현재 엔진오일은 전혀 뭐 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엔진오일 필터 교환하고 오일 교환할 건데요. 드레인 볼트 풀러가지고 일단 게이지 하나도 안 찍혔잖아요. 몇 리터 정도 나오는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양을 측정하기 위해서 오 리터짜리 비컵을 준비했고요. 일단 오 리터는 빼지 않고 드레인 볼트만 풀러서 자유 낙하로 한 다음에 에어를 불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냥 자유 낙하로 해서 한 오 분 정도 후에 양이 얼마큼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컵을 한번 받아 보겠습니다. 현재 일 점 오 리터 정도 나왔고요. 일 점 칠 리터 정도 지금 현재 나왔습니다. 이 상태로 오 분 있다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진오일은 자유 낙하 방식으로 했고요. 지금 나온 양은 지금 한 일 점 팔 리터 정도 나왔거든요. 거꾸로 필터 교환하고 엔진오일 양을 한 이 리터 정도 주입을 했을 때 엔진오일 게이지에 찍히는지 안 찍히는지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진오일 경고등 들어오는 원리는요, 요게 오일 압력 스위치거든요. 오일이 없으면은 압력이 안 생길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주전자불 있지 않습니까? 엔진오일 경고등, 그게 점등되는 겁니다. 요게 오일 압력 스위치입니다. 오일 필터 위에 있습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예를 들어서입니다. 요즘에 그리고 고급차들은 오일 압력 스위치가 이런 식으로 돼 있지만은 계기, 계기판 상으로도 오일 양을 측정할 수 있, 있게끔 만들어 놨거든요. 그걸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일 필터 교환했고요. 오일, 오일 볼트 꽉 조였습니다. 차 내려서 한번 양을 넣어서 어느 정도 넣으면은 게이지에 찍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 오일량 같은 경우에는 엠피아이 엔진이고 사 점 일 리터 들어갑니다. 사 점 일 리터입니다. 일 차적으로 일 점 오 리터 한번 넣고서 게이지에 찍히나 안 찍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점 오 리터 주입, 주입하겠습니다. 주입은 했고요. 일 분 있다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게이지요. 엔진오일은 일 점 오 리터 주입을 했고요. 게이지 넣었다 빼니까 지금 찍히지는 않습니다. 영 점 오 리터 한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오일은 영 점 육 리터 정도 되는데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주입은 했고요. 일 분 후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일 주입한 다음에 일부러 시동을 걸지는 않았습니다. 왜냐면 시동 걸면 오일타 쪽으로 오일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지금 시동을 안 걸고 이 리터가 들어갔거든요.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게이지 밑에 조금 찍히는데요. 한 영 점 이 리터 정도 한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 추가로 넣을 건데요. 지금 중요한 거는 엔진 오일이 어느 정도 남았을 때 오일이 찍히냐 안 찍히냐잖아요. 요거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추가로요. 엔진 오일 양은 이 점 이 리터 들어갔고요. 게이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찍어 보니까 요 밑에 좀 찍히거든요. 요 밑에요. 제가 봤을 때는 차를 만들 때 엔진 주입량의 반 정도가 남아있을 때까지 찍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이거는 제 추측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지디아이 엔진은 아니고요. 엠피아이, 엠피아이 엔진이거든요. 요게 오일량이 사 점 일 리터 들어가거든요. 사 점 일 리터 주입하고 출고하겠습니다. 나머지 오일 다 주입하겠습니다. 사 점 일 리터니까는요, 사 리터 넣고 영 점 일 리터 추가로 넣겠습니다. 오일은 다 주입했고요. 시동 건 다음에 오일량 찍어보고 모자르면 추가로 넣겠습니다. 시동 걸겠습니다. 시동 걸고 나서요, 십 초나 이십 초 정도 후에 시동 끄시면 되고요. 조금 있다가 엔진오일 양 한번 찍어 보신 다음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로우고 여기가 F거든요. 요 사이에만 있으면 됩니다. 넣었다가 빼주시고, 지금 오일량이 지금 중간쯤에 있거든요. 일 리터 정도 보충하고 출고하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핸들 꺾으면은 씩씩씩 소리 났던 거는 브레이크 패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보시게 되면 면이 조금 안 좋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드럼이 안 좋아서 그런 거거든요. 드럼 안에 보시면 여기 지금 턱이 많이 졌잖아요. 턱이 많이 져갖고 지금 여기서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이 상태에서 드럼이랑 브레이크 패드는 교환을 좀 뭐 하니까는요, 여기를 그라인더를 좀 날려 가지고 좀 안 닿게끔 한번 해본 다음에 시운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라이닝 다 달게 되면은 다음번에 드럼이랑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차에서 경고등은 다 중요하지만은 몇 가지만 좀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는 엔진오일 경고등입니다. 엔진오일 압력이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대부분 엔진오일 양이 없어서 들어오는 겁니다. 게이지를 한번 찍어 보시고요. 없다 그러면 위급, 위급사항이다 그러면 보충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불이거든요. 사이드를 풀었는데도 들어온다 그러면 브레이크 오일이 없어서 들어오는 겁니다. 꼭 점검 받으셔야 되고요. 요 발전기 불은 주행 중에 이 배터리 불이 점등이 되잖아요. 그럼 배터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알터네이터, 발전기가 나빠서 그런 거거든요. 꼭 점검 받으셔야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엔진 경고등인데요. 엔진 쪽에는 센서가 여러 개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상 있게 되면은 그 신호를 컴퓨터로 보내서 점검 받아보라고 들어오는 불이거든요. 이 경고등이 들어오면은 가까운 데 가셔서 꼭 점검 받아보세요. 매뉴얼을 보시면은 가혹 조건 시하고 반으로 줄거든요. 만약에 교체 시기가 만 육천이다 그러면 가혹 조건 오십 퍼센트에서 뭐 팔천 킬로미터마다 교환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오천 킬로미터마다 교환을 해주시면은 뭐 다른 거 공기압이라든가 뭐 기본적인 점검을 미리 해주잖아요. 뭐 점검비를 따로 안 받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엔진오일도 교환하고 점검도 받는다 생각하시면 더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엔진오일은 운전을 하시는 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은 장거리를 많이 뛴다 그러면은 뭐 만 킬로 타시고 뭐 이만 킬로 타셔도 되는데요. 중간중간 오일 찍어 보셔갖고 너무 많이 준다 그러면 엔진오일 교체 좀 해주시고요. 지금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는요. 혹시나 뭐 다른 뜻 갖고 계신 분들은 뭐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또 저도 좀 공부 많이 한번 해보겠습니다.